오늘 우리 홍성 예산 30만 시대 회복과 50만 시대 기반 구축을 위한 김학민 예비후보의 7대 공약을 발표하기 위해서 함께 해주신 우리 동지 여러분, 그리고 각 언론사의 기자 여러분, 아침 일찍부터 나오셔서 고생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성원과 관심에 깊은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의 공약은 자료에 나와 있듯이 우리 홍성 예산의 현재의 가장 큰 문제, 핵심적인 과제는 인구 감소에 있다는 겁니다. 많은 상권에서 경제가 문제다. 또 많은 의료기관이나 또는 교육기관이나 우리가 원하는 정주 요건에 맞는 시설들을 유치하고 싶은 마음이 많지만 그러한 기관에서는 인구가 적기 때문에 홍성 예산에 오기 힘들다 하는 이 수요와 공급의 매칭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지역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홍성 예산이 30만 인구가 살던 곳에 지금은 18만 5천여 명으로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 유권자분들과 그리고 현장 전문가분들, 우리 정책 브레인들이 모여서 논의한 결과 우리 홍성 예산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인구 감소를 막고 그리고 예전의 인구를 우선 회복하고 그 다음에 50만 시대를 가기 위한 기반을 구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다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지금까지 이러한 현상들이 지속돼 왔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비전과 이 인구 감소를 막고 회복하기 위한 로드맵이 우리 지역 지도자 간에는 거의 없었다라는 것이 우리 지역 군민들, 유권자들의 불만이었고 불안한 내용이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앞으로 제가 4.15 총선을 통해서 우리 지역 여러 지도자를 모시고 풀어야 될 과제는 인구 감소 중단과 회복을 위한 경제 활력 전략 사업을 발굴하고 추진해서 홍성 예산을 충남의 중심으로 다시 회복하고 대한민국의 미래로 우뚝 설 수 있는 정책들을 개발하고 추진하는 것입니다.
그 추진 절차는 우리 지역의 유권자가 중심이 되고 이 분야의 현장 전문가들이 함께해서 정책 간담회를 그동안 꾸준히 해왔습니다. 어제도 사실은 예산 지역에서 정책 간담회를 했고 홍성 지역에서 정책 간담회를 했습니다만은 이런 간담회를 통해서 정리한 내용을 저희가 이 자리에서 기자회견을 통해서 앞으로 7주 동안 지속적으로 매주 화요일 10시에 우리 유권자 여러분과 군민 여러분, 도민 여러분께 발표하는 그러한 절차를 거치려고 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공약의 구성은 7개 핵심 분야의 공약으로 만들고요. 그 핵심 공약별로 7개의 세부 공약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7, 7, 2, 49, 49개의 세부 공약이 있는데요. 총괄 공약 하나를 포함해서 전체 50개 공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괄 공약은 먼저 말씀드렸던 홍성 예산 30만 시대 회복과 50만 시대 기반 구축으로 충남의 중심, 대한민국의 미래를 선도한다입니다. 오늘은 7대 핵심 공약에 대한 개괄적인 내용을 설명드리고 첫 번째 공약 과제인 오늘 백보드에 있습니다만은 민생경제, 특히 지역경제 활력사업과 청장년의 일자리 창출로 민생경제를 활성화하는 방안에 대해서 7가지 세부 공약을 발표해드리겠습니다. 7개의 핵심 공약을 개괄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 오늘 발표하는 지역경제 활력 사업과 청장년 일자리 창출로 민생경제 활성화, 그리고 다음 주에는 농수산 축산업과 첨단산업을 융합한 지역 특화산업 육성이 되겠습니다. 이미 많은 연구를 통해서 또 제가 충남 경제발전전략위원회 공동위원장으로서 준비한 내용들이 있습니다만은 이것을 현재 유권자분들과 현장 전문가들과 함께 정책간담회를 추진하고 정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음 주에는 교육, 의료, 문화, 경제가 조화로운 내포 혁신도시 완성과 이것을 홍성 예산과 연계 발전시키는 방안에 대해서 발표드릴 예정입니다. 네 번째로는 대학과 연구소, 기업을 유치해서 우리 지역의 지역 혁신 인재 플랫폼을 구축하고 이를 통해서 창업 생태계를 조성하는 사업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주제는 혁신도시의 국가기관 유치하고 그리고 국가혁신 클러스터를 조성해서 대형 일자리 창출하는 정책을 발표해 드릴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는 서해안 해양 신산업과 저궤도 인공위성 산업 등 우리나라에서 아직 하지 않고 있는 사업을 홍성 예산 지역에서 국가대표 성장 산업으로 발굴하기 위한 정책을 발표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주제는 한중 해저터널과 서해안 스마트 하이웨이 등 앞으로 통일시대에 우리 홍성 예산이 글로벌 네트워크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인프라를 구축하는 사업에 대해서 발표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7개의 커다란 공약을 세부적으로 저희들이 촘촘하게 준비해서 이것을 구체적으로 실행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오늘.